강렬했던 TV 만화의 최종화만 다시 보는 리뷰 코너. 오늘 리뷰작은 별나라 손오공 원제 스타징가입니다. 전체 줄거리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우주를 다스리는 갤럭시 에너지가 약해지고 몬스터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위기의 우주. 오로라가 다시 갤럭시 에너지를 부활시킬 매개체가 되기 위해 일행들과 함께 대왕성으로 향하는 과정의 모험 이야기입니다. 그럼 리뷰 시작합니다. 먼 여정 끝에 드디어 대왕성 코앞까지 온 오로라. 오로라의 에너지를 빼앗아 우주를 지배하려는 빌런들도 화력을 총집중합니다.
クイーンラセツ、クイーンラセツ。
キングギューマ様、いかがなさいまし。
작품의 최고 빌런인 라세츠 행성의 여왕 퀸 라세츠.
わしの手でクーゴたちを倒し、オロラ姫を必ず捕らえてみせる。
그리고 같은 목표로 그녀와 동맹을 맺은 규마 행성의 왕 킹 규마입니다.
モンスターブデラゴン、ギューマ戦闘母艦総攻撃だ。
キングギューマ、戦うがよい。
이 동맹 뒤엔 라세츠의 꿍꿍이가 있죠.
誰？そこにいるのは誰？
이쪽은 고향을 잃고 라세츠의 오른팔이 된 여전사 베라미스, 쿠고와는 애증의 관계입니다. 한편 규마는 대왕성에 거의 접근한 오로라 일행을 잡기 위해 총공격에 들어가고
来たな、すごい数だぜ。こんな数ぐらいなんだい、おじけづくなって。
오랜만에 보네요. 오로라 공주. 그리고 길을 뚫기 위해 출격한 쿠고, 하카, 조고.
テレフォンバルーン、ブードーバルカン。
どけどけ、こらこら、お前ら姫に向かっていくとは生意気だぞこら。
아무리 껴부셔도 규마의 물량 공세에 조금씩 밀리는 쿠고 일행.
いくら空母さんたちでもこれほど多くの敵が相手では。
이들을 지키기 위해 오로라는 무언가를 결심하죠.
姫だ、姫。
今すぐ攻撃をやめてください。やめなければ私はこの短剣で死にます。
待て。
오로라가 죽으면 규마도 나가리죠. 공격을 멈추는 조건으로 오로라를 데려가기로 합니다.
クーゴさん、ハッカさん、ジョーゴさん、今のうちです。逃げてください、早く。
分身、分身。
분신들에게 전투를 맡기고 쿠고는 오로라에게 향합니다.
クーゴさん。
사실 작품 전체적으로 오로라와 쿠고는 썸 타는 관계죠. 여튼 규마를 피해 인근 행성으로 일단 피신하는데 라세츠의 예상 시나리오입니다.
さすがベラミス、お手並み拝見させてもらおう。 <laughs>
주변 정찰을 위해 잠시 오로라 곁을 벗어나는 쿠고.
これでいい。作戦開始。
잠복해 있던 베라미스가 오로라를 납치해갑니다.
オーロラは取り押さえました。
よし、クイーンコスモス号ぐるみ羅刹星へ運べ。
규마 몰래 오로라를 빼돌려서 라세츠에게 데려가는 베라미스.
クーゴ、オーロラ姫はいただいた。
おった。アストロタンダー。
カッパーミサイル。
오로라를 되찾기 위한 쿠고 일행의 추격, 여기에 뒤늦게 규마의 부대가 도착하는데
ベラミスめ、このキングギューマを出し抜きおったな。わしに逆らうベラミスともども、クーゴたちサイボーグを殺してしまえ。
羅刹攻撃隊、クーゴたちに構うな。ウデラゴンと戦え。
그렇게 규마와 베라미스의 싸움으로 상황이 바뀌고 드디어 움직일 때가 왔음을 느낀 라세츠. 자신의 클론을 만드는 라세츠.
永遠の愛の誓いを。
どうしたのだラセツ。
클론을 자폭시켜 규마를 암살합니다.
このわしを、二人の約束を裏切ったな。
라세츠의 목표 역시 우주정복. 이를 위해 가짜 동맹을 맺어 규마의 힘을 이용했던 거죠.
私の邪魔になるものは全て滅ぼす。
한편 오로라를 찾기 위해 베라미스를 쫓는 쿠고 일행.
生きていてくれよ。
오로라는 라세츠에게 바쳐지고 그녀에게 잠재된 갤럭시 에너지를 뽑아내려 합니다.
これで銀河宇宙は羅刹軍団の支配下に収められることになるのだ。クーゴさん、ハンカさん、ジョーゴさん。オーロラよ、お前の命はエネルギーとなっていき、肉体は死んで。 <laughs>
버튼만 누르면 오로라는 쪽쪽 빨린 미이라가 될 판국. 그때 라세츠의 배신을 응징하러 온 규마의 부하들이 들이닥칩니다.
お前の次女が白状したのだ。キングギューマ様をお前が殺したとな。裏切り者め。
はいだ。
姫。
라세츠의 기지를 박살내버리는 쿠고. 결국 라세츠 행성 최강병기를 깨우고 맙니다.
ザビーム。
アストロザンダー。
하카와 조고의 합류로 오로라는 탈출에 성공하고
警備隊、クイーンコスモス号を逃がすな。
アイススペースバルーン。
빼앗겼던 퀸코스모스호를 다시 되찾아 라세츠 행성을 벗어납니다.
コスモス号が、オーロラが。
오른팔 베라미스는 규마 군대와의 전투로 라세츠와 합류할 수 없는 상황.
早く行かなければクーゴたちにオーロラを助けられてしまう。
빡친 라세츠는 규마의 행성부터 조지기로 합니다.
略奪を邪魔したギウマ星の奴らを皆殺しにするんだ。
おお、
왕을 잃은 규마 행성은 속수무책으로 초토화되는데
防衛隊、なぜ警報を出さんのだ。防衛システムはどうした。
コンピューターの重要部分はキングギューマ様のテレパシーがないと作動しないのです。
うわ、自爆するぞ。
그렇게 허무하게 규마 행성은 멸망합니다.
何かが起きたのだ。
邪魔者はすべて宇宙地獄へ落ちるがよい。
キングギューマ様の仇だ。死ね。
ついに私は銀河系宇宙の女王になったのだ。すべては私の思うまま。
그렇게 결국 서로 자멸하면서 라세츠의 꿈도 사라집니다.
クイーンラセツ、しっかりするんだ、クイーンラセツ。ラセツ、クイーンラセツ、あなたには私の母の面影があったのだ。
사실 쿠고의 숙적 베라미스는 라세츠처럼 우주정복이 목표는 아니었고 그저 자신을 거두어준 라세츠에 대한 의리였죠. 한편 지금까지 수많은 적들을 해치고 드디어 최종 목적지 대왕성에 다다른 오로라 일행.
あ、キティ博士、空母がやりましたですぞ。
고향을 잃고 고아가 된 오로라를 키워준 어머니 같은 존재, 키티 박사입니다.
大王星に何か異常なエネルギー反応があるのです。
대왕성에서 포착된 수상한 기운, 이를 모르는 오로라 일행은 대왕성을 향해 나아가는데
私たちここまで来たんですね。
そうですよ、姫。
そうですよ、姫。
이제 고생 끝 감격에 겨워하고 있는 그때 정체불명의 그 기운이 그들을 향해 다가옵니다.
정체 모를 강력한 무언가에 공격당한 오로라 일행은 인근 행성에 불시착하는데 그 정체는 갤럭시 에너지의 부활을 막는 최종 몬스터. 이번엔 쿠고를 뒤쫓던 베라미스를 공격합니다.
あれは光のモンスターだ。
あのマシンは
역시 불시착하는 베라미스를 발견한 쿠고.
ベラミス！
何？
あいつだ。
クーゴ、あいつを倒すまで勝負は終わり。
バライザービーム。おお、あ
モンスターめ、クーゴは私が倒す相手だ。
アイアンキッターアストロサンダー、今だ、引け。
결국 당하지 못하고 후퇴합니다.
あれが大王星か。あの星にオーロラ姫を連れて行くのか。
それが俺の役目だ。
私の夢は消えた。
え？
誰が明日の世界を作ろうと私とは関係ない。私が今しなければならないことはただ一つ。お前と決着をつけることだ。
おい、待った待った。お、
光量子のモンスターです。 T 博士から連絡がありました。あれは電磁エネルギーを持つ粒子、どうしても破壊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その方法は？
モンスターと同じ電磁エネルギーで中心部を破壊すればよいそうです。
다시 혼자 나서는 베라미스.
待て、ベラミス、俺が行く。
クーゴ、私の剣は電磁剣なのだ。
ベラミス。
사실 베라미스가 쿠고를 쫓아온 이유는 따로 있었죠.
たった一日、いや1時間でもいい。平和な時にあなたに会いたかった。さようなら、ジャン・クーゴ。
싸우다가 정든다고 바로 쿠고를 사랑하게 된 거죠.
中心部か。
마지막으로 쿠고를 위해 싸웁니다.
ベラミス。ベラミス。
그렇게 베라미스의 희생을 마지막으로 오로라는 대왕성에 도착합니다. 이제 일행들과 헤어져야 하는 오로라, 역시 썸 타던 쿠고가 제일 눈에 밟히죠.
クーゴさん。
姫、お元気で。
오로라는 사라져가던 갤럭시 에너지를 다시 부활시키고 그렇게 우주를 다시 정화시키고 평화를 되찾습니다.
オーロラは忘れません。オーロラはあなたたちの胸の中にいつまでも。
이렇게 별나라 손오공의 최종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여기까지가 1기고 2기로 이어지는 스토리가 있긴 한데 여기까지가 제일 여운이 남는 엔딩이라 리뷰도 여기까지만 편집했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